안녕하세요. 대치동 논술 혁명 박기호 선생님입니다. 자, 이제 현강을 진행하다 보니까 화가 나, 막 화가 나. 왜 화가 나지? 아니, 수업을 알아듣지를 못해. 해설하는 순간 애들 표정이 싹 굳어. 왜 그런지 봤더니 1권과 2권은 기본이라고 해서 다 듣고 왔어요. 그리고 이제 정규반을 들어가고 연대반을 들어왔어. 그런데 딸랑 1, 2권만 보고 오니까 실전 적용 능력이 떨어져. 원래 커리큘럼이 어떻게 돼 있니? 1, 2권은 기본이고 3권과 4권은 실전 적용이잖아. 그럼 3권이 실전 적용의 기본이단 말이야. 이게 실전 적용. 빨간색, 파란색 띄운 걸 가지고 여기에 노란색에 적용하는 거야. 3권 연습을 안 하고 오니까 있잖아, 문제를 잘 못 푸는 거야. 그래서 고민하다가 3권 책을 풀게 했어. 이 3권 책 이벤트를 한번 하자. 3권 책 공부를 하는 조건으로 여기에 이벤트 응모 방법 떠 있어. 이렇게 해서 응모해 주시면 10명을 선정해서 10명한테 박교쌤이 친필 사인해서 쏘아주겠습니다. 그럼 그걸 가지고 1, 2권 내용을 한번 적용해 보는 거예요. 자, 여기까지 박기호 논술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! <laughs>